2025년 서울가요대상 제34회에서의 첫 투표 결과가 발표되며 올해도 K-팝의 뜨거운 경쟁은 여전히 뜨겁다. 가장 주목할 만한 사실은 바로 이찬원이 올해의 최고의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는 점이다. 그의 인기는 단순히 팬들만의 응원에 그치지 않고 그가 가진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예능에서의 두각을 나타내며 올해 서울가요대상의 주요 수상 후보로서 확실히 자리잡았다. 서울가요대상 34회에서 이찬원은 인기상 부문에서 90.60%라는 놀라운 수치로 압도적인 선두를 달리고 있다. 100% 모바일 투표 결과에서 이 수치는 그가 얼마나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준다. 특히 그의 팬들은 단순한 음악 팬을 넘어 예능을 통해 그와 더 가까워지며 그가 방송에서 선보인 재치와 진지함, 끊임없는 노력에 대한 응원으로도 이찬원의 인기를 더욱 끌어올리고 있다. 이찬원의 음악적 업적도 무시할 수 없다. 그가 선보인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의 도전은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으며 그가 한국 음악 산업에서 점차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입증하고 있다. 그는 항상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하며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는 노래와 무대를 선사해왔다. 이찬원이 이번 서울가요 대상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그의 음악적 재능과 예능에서의 뛰어난 성과가 결합된 점이다. 그는 트로트 장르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은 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하며 K-팝뿐만 아니라 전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그가 방송에서 보여준 뛰어난 예능감과 음악적 역량이 결합되어 다른 후보들보다 더욱 두드러진 존재감을 발휘한다고 평가하고 있다. 이찬원은 무대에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그만의 매력으로 대중을 사로잡고 있다. 그의 팬덤은 단순히 음악적인 면에서만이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예능적인 재능에서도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전문가들의 분석은 그의 인기의 근본적인 원동력을 잘 설명해준다. 서울가요 대상은 K-팝의 다양한 장르를 대표하는 가수들이 그들의 음악적 성과와 업적을 인정받는 자리로 각 장르별로 다채로운 상이 주어지는 것이 특징이다. 이찬원이 서울가요 대상에서 다룬 트로트 장르의 무대는 그가 예술적인 색깔을 뛰어넘어 대중적인 성취를 이룬 예로 손꼽히고 있다. 또한 이찬원은 올해 앨범 발매와 함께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을 이어가며 음악적 범위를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의 차기 앨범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은 상태이며, 그는 계속해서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앞으로도 그만의 음악적 색깔을 한층 더 넓혀갈 것이다. 2025년 서울가요대상에서 이찬원이 올해의 가수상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것은 단순히 그가 대중적으로 인기 있는 가수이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의 음악적 역량, 예능에서의 존재감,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과의 깊은 유대가 그를 K-팝 업계에서 빠르게 떠오르는 거대한 스타로 만들었다. 이번 투표 결과와 함께 이찬원이 앞으로 어떻게 그만의 색깔을 더욱 강화하며 서울가요대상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은 커져만 가고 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이번 서울가요대상에서 어떤 성과를 이루어낼지, 그가 어떤 방식으로 한국 음악 산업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울지를 기다리고 있다. K-팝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인공으로서 이찬원의 성공은 더 이상 의문이 아니다.